진성아! 야! 놀랬어? 네가 가게 돼서 얼마나 섭섭한지 몰라. 에휴, 우리 진성이 보고 싶어서 어떡하나? 진성아, 오늘 위해서 내가 준비한 게 있는데. 너 나한테 자꾸 왜 그러는 거야? 왜 그러긴, 우린 친구잖아. 야, 넌 어떻게 그렇게 사람 섭섭하게 얘기하냐? 아유, 진짜. 이쁜 내가 참아야지. 진성아, 내가 금방 가서 가져올게. 조금만 기다리고 있어. 알았지? 진성아, 너 여기 있는 거 다 알아. 나 진짜 왜 자꾸 숨고 그래? 아까 때문에 그래? 난 괜찮아. 아무리 네가 날 계단에서 밀었어도 나 여기 있잖아. 난 너만 있으면 돼. 찾았다. 우회주.
네가 모르는 게 있어. 내가 계단에서 소희 있는 게 아니야. 네가 소희라면 그거 모를 리가 없잖아. 오혜주, 넌 미쳤어.
진송아, 어떻게 그렇게 더러운 애랑 나를 착각할 수가 있어?
오혜주, 넌 미쳤어. 저리 비켜! 혜주야, 제발, 제발.
진송아, 내가 누군지 모르겠어? 나야, 소희. 너 이대로 가면 다신 나 못 볼 줄 알아? 내가 널 얼마나 좋아하는데.